치매 진단받았어요. 많은 분들이 이 말을 듣는 순간 이제 끝이구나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? 오늘 영상에서는 치매 진단 이후에도 삶은 계속될 수 있다는 사실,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는 현명한 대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일. 조기 진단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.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면 증상 악화 속도를 늦출 수 있고 생활의 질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진단을 받았다는 건 이제 준비하고 대처할 기회를 얻었다는 뜻입니다. 이에 약물 치료, 인지훈련, 생활습관 개선 등. 이. 치매에도 다양한 단계가 있습니다. 치매는 갑자기 모든 걸 잊어버리는 병이 아닙니다. 초기, 중기, 후기 단계로 나뉘며 각 단계마다 도움이 되는 치료와 훈련이 있습니다. 특히 초기 단계의 꾸준한 관리가 삶을 오랫동안 자립적으로 유지하게 해줍니다. 삼. 포기하면 정말 끝이지만 희망을 가지면 길이 보입니다. 운동, 규칙적인 식사, 수면, 사람들과의 교류 등 작은 생활 습관 변화만으로도 인지 기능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가족과 함께하는 퍼즐 맞추기, 산책, 취미 활동 등도 뇌 자극에 매우 효과적입니다. 사. 주변 사람의 인식도 바뀌어야 합니다. 치매는 무능력이라는 오해는 이제 그만. 치매를 앓고 있어도 충분히 존중받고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병이 아니라 사람 자체를 바라보는 태도입니다. 치매 진단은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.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전환하는 시작입니다. 가족과 사회의 이해, 그리고 꾸준한 관리만 있다면 치매와 함께 살아가는 삶도 충분히 의미 있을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과 함께 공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